우리가 계속해서 교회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 어, 사도행전과 출애굽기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지난주에 사도행전의 어, 말씀은 어, 일곱 집사가 세워진 겁니다. 일곱 집사가 세워진 이유는 구제의 문제, 그러니까 가난한 자를 어, 과부들을 돕는 문제에 대해서 그렇게 일곱 집사를 세워서 교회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어, 사람이 세워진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어, 사람이 세워지지 않으면 결국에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태, 세워지지 않으면 그 공동체는 자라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변화가 제일 중요한 거죠. 사람의 성장이 제일 중요하고 사람의 성숙이 제일 중요합니다. 가정이 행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아빠의 변화, 엄마의 변화가 제일 중요합니다. 우리 부모들은 애들의 변화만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아빠, 엄마가 먼저 변해야 어, 가정이 다시 한 번 더 자리를 잘 잡힐 수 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자녀들은 어차피 잘 안 변한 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부모들도 잘 변하지 않는 것이 어, 관건이죠. 그렇지만 변화는 하나님께 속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일곱 명의 안수 집사를 세웠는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한 명이 잡혔습니다. 그 잡힌 사람 이름이 뭡니까? 스데반 집사님입니다. 이 집사님이 그 다음 장에서 칠 장에서 이제 순교하시게 됩니다. 안타깝죠? 어, 이 스데반 집사님은 이제 어, 직분을 받자마자 잡히게 되었고 순교를 하게 됩니다. 야, 이 초대교회 영업에 굉장히 방해가 되는 일이죠. 교회에서 직분을 받으면 인생이 풀려야 좀 좋은 모델이 되지 않겠습니까? 야, 돈도 많이 생기고 명예도 생기고 또 뭔가 했을 때 기적도 일어나고 이렇게 해야지 초대교회가 야, 직분 그 받을 만하네 이렇게 될 건데, 안타깝게도 직분을 받고 나서 잡히게 되었고 위협을 가하게 되었고 그리고 순교를 하게 됩니다. 어, 순교는 돌에 맞아서 죽습니다. 여러분, 돌에 맞아 죽는 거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크게 이렇게 와닿지 않죠. 그런데 이 고대 근동 지역의 이 돌에 대한 처형 방식을 찾아보면 끔찍합니다. 먼저 한 사람이 큰 돌을 가지고 한 사람을 자꾸 머리를 그대로 찍어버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사람이 큰 돌을 가지고 가슴 쪽을 찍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이만한 돌을 들고 한 번씩 다 던지게 됩니다. 그냥 이미 두세 대 맞으면 죽을 만큼의 돌의 크기죠. 그런데 사람들은 수십 명이 넘 모여가지고 그것을 돌로 찍습니다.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확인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확실하게 이거는 죽을 수밖에 없게 이렇게 돌로 찍어버리는 거죠.
성경에서 스데반 집사님이 천사의 얼굴 같더라. 막 하늘을 보고 막 이렇게 일어나고 와 막 이렇게 하니까 별 문제 없이 그냥 아무런 고통 없이 죽은 것 같지만 돌에 맞아 죽는 것은 굉장히 큰 고통이고 잔인함이고 진짜 그것은 징그럽습니다. 직분을 받자마자 이렇게 잡히고 순교하게 된 것은 하나님 나라의 입장에서는 큰 유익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뭘까요? 하나님의 일꾼은 유불리에 따라서 사는 자들이 아닌 거죠. 하나님의 사람은 유리하고 불리한 것이 기준이 되어서 그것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직분을 받은 이유는 하나님의 도움을 더 받아서 이 세상에서 조금 더 유리하게, 조금 더 도움을 받아서 조금 더 괜찮게 사는 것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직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직분을 받자마자 유리하게 인도해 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진짜 우리의 인생을 평탄하게 진짜 보여주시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누구보다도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고지론이라고 하죠. 누구보다 영향력을 가지고 경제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육체적으로 또 사회적으로 엄청난 영향력을 가지 획득을 하고 이것으로 영향력을 미치면 하나님 나라에 얼마나 큰 유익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스데반 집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는 훨씬 더 강성해집니다. 왜냐하면 스데반 집사님이 죽고 난 다음부터 교회 사람들은 너무 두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 사람들이 자꾸 예루살렘에 모이려고 하다가 이 두려움 때문에 이 그리스도인들이 열방에 흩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독교 디아스포라들이 생기고 이들로 통해서 복음이 이곳저곳에 훨씬 더 빠르게 확장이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런 유리함에 대한 결과보다 하나님의 지혜는 훨씬 더 크고 위대하고 높다는 것이죠. 하지만 그분의 나라에 유익이 있다고 해서 스집사님을 이렇게 <laughs> 처참하게 만드는 것은 너무 서운합니다. 안 그렇습니까? 제가 너무 성경을 아시겠죠? 제가 막 꼬아서 보는 타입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약간 읽을 때 좀 빈정상할 때 너무 많거든요. 와, 이거 진짜 하... 이러면 다 직분 누가 받겠나 싶습니다. 여러분, 장로 되십시오. 잡혀갈 겁니다. <laughs> 장로 되십시오. 사업 망할 겁니다. 여러분, 누가 이거를, 아, 이거 목사 입장에서는 너무 이거 빈정상하는 느낌입니다. 영업을 하라는 건지 말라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리스도인은 유불리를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억만제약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 그것이 기쁘고 행복해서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동의하세요? 동의하겠지만 <laughs> 실제로 이 일이 다가오면 어떻겠습니까? 야, 이거 쉽지 않죠. 너무 어려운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인인데 세상 물정을 모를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땅값이 많이 진짜 올랐다가 내려가는 거 우리는 신문을 통해서 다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아파트 하나가 대형 사고 터지지 않습니까? 다행히도 우리 교회는 그 브랜드에 사는 아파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철근을 다 빼먹고 아파트가 그렇게 무너질 수 있는, 전수조사한다니까 다시 다 짓겠다라고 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어, 일들이 한국 사회에서 일어나왔습니다. 여러분, 이런 세상 물정에 대한 이야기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어떻게 하면 이익을 보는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손해를 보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이런 사회를 사는 우리들에게는 유불리는 진짜 중요한 기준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유불리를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사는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이죠. 초대교회 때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직분을 받았으며 이제는 유리해질 줄 알았는데 어떻게 보면 직분을 받았으면 더 큰 복을 줘야지 하나님 나라에 유익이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잡히게 되고 순교하게 되는 것을 보니까 정말 하나님 나라에 유익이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떠나서 당사자인 스데반 집사님은 그 문제에 있어서 유불리를 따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그렇게 잡혀도 불리해도 그렇게 죽음을 당해도 그곳에서 하나님의 소명과 부르심을 따라 그 자리에서 죽음을 선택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절기헌금을 어, 가난한 자들에게, 힘든 분들에게 하나님께 드리기로 약속을 했고, 그리고 그 일들을 칠 년 동안, 팔 년 동안 저희 교회는 지켜왔습니다. 팔 년의 기간 동안 수없이 수많은 재정적인 어려움을 경험했습니다. 어, 이것이 우리 교회에 사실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이번 맥추감사헌금도 우리는 하나님께 드리기로 약속했기 때문에 저희는 경제적으로 힘든 자들을 위해서 오른손 사역부를 통해서 우리는 나눠주려고 하나님께 드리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 재정 상황을 보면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하지만 교회의 결정은 유불리를 따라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부르심이 무엇입니까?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부르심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도와주는 것이 부르심입니다. 소외된 자들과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것이 부르심입니다. 그래서 절기헌금을 뭐 우리가 같이 모여서 재직회하고 같이 의견 모으면 누가 반대하겠습니까? 교회를 위해서 쓰자 하는데 다 찬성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교회엔 이런 증거들이 필요합니다. 다음 세대들 교육할 때도 우리 교회 정신을 가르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이 스피릿, 이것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마음, 하나님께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우리는 벌을 받을까 봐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자들이 아닌 거죠. 물론 하나님께 상을 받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뜻을 따랐을 때. 하지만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인생의 동기와 우리의 인생의 근원은 상벌의 문제가 아닌 것이죠. 그분을 사랑하기 때문에 따르는 거예요. 그분을 바라보기 때문에 따르는 것입니다. 그분께 받은 은혜가 너무 크고 위대하기 때문에 우리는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움교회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길을 향해서 걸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경제적으로, 재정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다 채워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지만 채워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유불리를 따라서 우리는 주님께 우리의 인생을, 우리의 교회 공동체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 앞에 헌신한 대로, 고민한 대로, 기도한 대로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한 걸음씩 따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좀 배고프면 어떻습니까? 좀 가난하면 어떻습니까? 좀 연약하면 어떻습니까? 그냥 그분의 부르심 따라 가는 것이잖아요. 그분의 뜻을 따라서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는 기회이지 않습니까? 밥 못 먹으면 뭐 금식하죠. 예, 어차피 금식 잘 안 하니까 그럴 때 금식하는 거죠. 어, 밥 먹게 되면 감사하고 밥 못 먹으면 금식하고 그렇게 사는 게 그리스도인의 인생입니다. 여러분, 저도 정말 몇 년 동안 아내가 휴직하고 저도 사례를 받지 못하는 그 몇 년 동안 저희 가정이 정말 굶주릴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집도 주시고 하나님께서 밥도 주시고 살이 너무 많이 찌게 하시고 그때가 제일 많이 쪘어요. 제 교회에서 사례 안 받을 때 구십이 킬로그램.
제 인생의 최고 정점을 찍었습니다. 여러분, 스트레스로 부은 걸까요? 아니요. 그때 실제로 많이 먹었습니다. 어, 굶을 줄 알았는데 여러분 더 많이 먹었습니다. 더 많이 하나님께서 저희 가정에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불리를 따라서 움직이는 그리스도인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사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는 그런 믿음의 백성들이 바로 교회 공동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저 사명선언문을 따라서 잘 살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사명선언문. 함께 읽겠습니다.
세움교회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 열방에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참여하는 공동체가 된다.
아멘. 저희 교회는 저것이 우리 교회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성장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를 만들어서 선교에 참여하는 것. 여러분, 이것을 위해서 우리 교회는 존재하는 것입니다. 건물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공간이 필요한 이유, 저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재정이 필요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헌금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고 했을 때 저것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확실한 사명이 있습니다. 부르심이 있습니다. 소명이 있습니다. 그 소명을 따라 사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너무 중요하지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여기서 먼저는 퍼스트가 아니라 only입니다. 오직입니다. 먼저라는 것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것의 순서가 아니라 오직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한번 달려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의 가치와 의미가 분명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너는 의를 위하여 핍박받으라. 그리하면 천국이 너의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의를 위해서 핍박받을 때 정말 그 가치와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스데반 집사님의 유불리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드렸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소명을 따라서 드렸던 것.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삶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에 그리스도인이 이룬 교회 공동체에 꼭 필요한 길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이 길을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유불리가 아니라 상벌이 아니라 소명입니다. 부르심입니다. 내 모든 것을 팔아서라도 내가 그것을 가지고 싶은 하나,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부르심, 하나님의 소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은 유대인들에게 잡혀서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들은 금방이라도 스데반 집사님을 모함하여 죽이려고 합니다. 어, 그들은 굉장히 어, 경상도 사투리에 승질이 나 있습니다. 그 승질이 나 있을 때 완전 죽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속에, 그런 분위기 속에 스데반 집사님 별로 눌, 눌리지가 않습니다. 야, 이게 저는 기가 막힙니다. 저도 그렇게 눌리는 타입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어렸을 때는 뭐 덩치 큰 사람한테 눌릴 수도 있죠. 하지만 우리가 나이가 들면 뭐 덩치 큰 사람한테 눌릴 일이 있겠습니까? 그냥 덩치 큰 사람은 어, 덩치 엄청 크네 이렇게 생각하고 넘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덩치 큰 사람이 무서운 게 아니라 뭐가 무섭습니까? 돈이 제일 무섭지 않습니까? 건강이 제일 무섭지 않습니까? 또 우리 삶의 여러 가지 상황들과 환경들 가운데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를 무섭게 만듭니다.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은 전혀 눌리지 않죠. 여러분, 우리도 이 땅의 수많은 여러 가지 상황들 속에 눌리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어, 스데반 집사님이 눌리지 않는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십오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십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공회 중에 앉은
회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여러분, 스데반 집사님은 그 상황에 지금 눌리지 않습니다. 우리 삶에 보면 여러 가지 나를 눌려버리는 여러 가지 무거운 상황들이 있는데 그 무거운 상황에 눌리지 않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거죠. 이 천사, 천사의 얼굴을 한 스데반 집사님 한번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얼굴이라는 말이 참 재밌습니다. 우리 저번에 한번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을까요? 이 얼굴은 순수 우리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굴은 얼은 뭡니까? 예, 정신이죠. 굴은 뭡니까? 꼴이죠. 꼴. 꼴을 쉬운 말로 뭡니까? 모양이죠. 모양. 그러니까 얼굴이라는 원래 뜻은 정신의 꼴인 거예요. 정신의 모양. 그런데 스데반 집사님이 죽는 그 순간에 정신의 모양이 어떻죠? 천사였던 거죠. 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정신의 모양이 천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집사님은 지금 어, 사진 찍기 위해서 얼굴을 씩 웃었던 게 아닙니다. 이 집사님은 아마 어, 마음이 어려웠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눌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눌린 것 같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얼굴이 천사와 같더라 했을 때 이 얼굴은 모든 나라에서도 정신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은 얼굴에 다 드러나죠. 특히 세게 드러나는 사람이 있고요, 덜 드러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포커페이스 잘 됩니까?
아내한테 화났을 때 여러분 이렇게 포커페이스 좀 되는 편입니까? 남편한테 화났을 때 우리 자매님들 포커페이스 좀 어떠세요? 예, 자기는 모르죠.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압니다. <laughs> 어. 그런데 우리 스 집사님은 이 정신의 모양이 천사였다는 거죠. 얼굴에서 나타나는 그 정, 정신의 어, 이 생각의 모양, 마음의 모양, 감정의 모양, 이것이 얼굴에 드러나는데 그것이 천사와 같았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형인 것 같습니다. 위험하고 위급하고 불안한 상황에서 어떻게 이룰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근거를 팔 절 말씀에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특징을 한마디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성격이 좋아서 그 상황 가운데 정신의 모양이, 얼굴이 어, 이렇게 천사였던 것이 아니라 은혜와 권능이 충만했던 거예요. 은혜는 뭡니까? 헬라어로 카리스입니다. 카리스라는 것은 호의라는 뜻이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호의. 그런데 이 호의 뒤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만족, 그것을 받는 사람이 만족할 만한 호의인 거예요. 스 집사님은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만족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호의만으로도 만족이 있었다는 거예요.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의 이야기처럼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할 때 하나님께서 제일 큰 영광을 받으신다. 이 고백처럼 우리 스데반 집사님은 하나님의 은혜에 만족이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 베풀어 주신 그 은혜, 그것으로 인해서 기쁘고 즐겁고 만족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권능입니다. 권능은 두나미스죠. 두나미스는 강렬한 힘, 파워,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강렬한 능력이 임하니까 자기의 본성을 뛰어넘어서 얼굴이 천사와 같이 된다는 거죠. 마음과 정신이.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권능이 이 스데반 집사님의 얼굴을 천사와 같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상황에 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모두는 환경에 눌릴 수밖에 없습니다. 육체를 가지고 있는 한, 그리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한은 이 세상에서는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우리는 눌릴 수밖에 없고 두려울 수밖에 없고 어려울 수밖에 없고 우리는 뭔가를 헌신하기에 계산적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는 유불리를 따질 수밖에 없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따지지 않으면 우리는 당장이라도 죽을 것 같고 못 먹고 살 것 같고 우리는 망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스데반 집사님이 그 가운데서도 천사의 얼굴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뭐냐면 스데반 집사님이 유불리와 상관없었던 인생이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만족이 있었고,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그분의 파워, 그분의 권능으로 인해서 자신의 본성을 이기는 능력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본성을 이길 수 없죠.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주도할 것 같지만 주도할 수가 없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기분 나쁜 거 그거 우리가 에, 안 나빠야지. 여러분, 이거 됩니까? 내가 기분 나빠하는데 내 옆에 있는 아내가 에, 뭐 그런 거 가지고 에, 마음이 쪼작게 아, 그렇게 생각하지 마. 여러분, 생각 안 돼? 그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 사랑해야지 하는데 종종 진짜 열받을 때 사랑 여러분 됩니까? 여러분, 안 될 때 있지 않습니까? 오늘 나는 하나님을 예배할 마음이 전혀 안 생겨요. 그래서 내가 예배할 때 하나님 앞에 고백해요. 하나님, 내가 결단합니다. 예배하게 해주십시오. 그런데 그 마음 잘 안 될 때가 너무 많습니다. 내 생각과 내 뜻과 내 마음과 내 정신이 나의 것 같지만 이 세상은 나의 것이 사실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내 생각도 내가 주도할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인이 아니라는 것이 금방 표시가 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만족, 하나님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지에 대해서 깨닫게 되는 것. 두 번째는 그분의 능력으로 인해서 내 본성을 이길 수 있는, 이 상황을 이길 수 있는 그 파워가 필요. 그래서 권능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 하늘에서 내려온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땅을 이기는 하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땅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는 본성으로는 이 땅을 이길 수가 없어요. 이 땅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안에는 땅의 습성이 있습니다. 땅의 습관이 있습니다. 땅에서 배운 우리의 가치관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뿐만이 아니라 태어날 때부터 땅의 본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그걸 다른 말로 하면 죄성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상은, 이 세상에서는 이 땅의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땅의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은 딱 하나입니다. 권능, 두나미스, 하늘에서 내려오는 능력입니다. 파워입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우리는 상황을 이길 수 있고 눌려있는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권능이 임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내가 내 스스로 이길 수 없는 이 땅의 수많은 요소들을 이길 수 있는, 그리고 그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께 내 삶을 드릴 수 있는 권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절기헌금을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 땅에서 우리가 결심력이 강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넉넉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권능이 여러분들의 삶에 충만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안수 집사님이세요. 목사가 아닙니다. 스데반 집사님은 평신도입니다. 초대교회는 평신도고 목회자고 이런 문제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전부 다가 하나님을 향한 사명자였습니다. 다행이죠. 이 순교에 대한 이야기에서 첫 번째 사건이 사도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먼저 평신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이 평신도 한 사람이 얼굴이 천사와 같이 자신의 삶 가운데 나오게 된 이 영적 위기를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목사의 삶이야. 그것은 장로들의 삶이야. 여러분, 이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위한 삶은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야 됩니다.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자신의 유불리를 뛰어넘어서 그분이 부르신 뜻을 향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 공동체이고 그것이 바로 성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가 부담스럽습니까? 왜 부담스럽냐면 나는 습성이 땅의 사람이기 때문이죠. 아직까지 두나미스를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땅을 이기게 하는, 땅의 소유를 이기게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경험해야 됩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서 유불리가 아니라 상벌이 아니라 그분의 뜻을 향해서 그분, 우리가 사랑하는 그분을 위해서 같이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